아니 사장님이 들어가서 발 딛자마자 얘들아 가자 하고 가야 된다고.
그니까 진짜 한 삼 분 정도만 봤어. 나 귀걸이하고 목걸이 사고 싶은 거 진짜 많았는데.
나 가방. 가방 너무 사고 싶어.
아 진짜.
그러니까 여행지에서 여행을 하나도 못하고 일만 하는 게 워홀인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여행을 하나도 못하고.
우리 월요일날 휴무니까 그날만 기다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때 조져야지 뭐. 아 너무 너무 피곤해.
별로 없네. 다섯 개 하나 안 하니까 뭐 할만하지 않을까?
금요, 오늘 금요일이니까
밥은요?
음, 밥은 사올게요.
밥은요?
공실이 세 개밖에 없네요. 일, 이.
어. 는 다 비었으니까 청소해야 되고.
어.
일, 이? 일 번 방?
이 번 방 빼고는 다 해야 돼요. 음, 음.
이번 방 왜 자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인실이니까 는 어제 얘기해 줬어요.
일, 이인실이라서 한 명밖에 예약을 못 하니까.
네.
네. 그래서 아무튼 <coughs> 이거 빼고 일단 다 이불 걷고 청소한 다음에 이제 빨래할 거 다 빨래하고 오늘도 이제 어, 쓸고 닦고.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요.
아, 방에 또 있네. 머리 감고 수건 그대로 얹어놓긴 지렸다. 베개가 다 젖었네. 내 기분도 젖을 것 같아.
우리 바닥 청소도 해요?
어, 잠깐만. 우리 바닥 청소는 일로 와봐.
이거 젤리 먹어도 돼요?
안돼요.
거부할 수가 없죠.
야, 거부할 수 없으면 빨리 와.
<laughs> 내 생. 이거 바닥에 놓으면 어떡해, 짱구야.
엄청 많아. 이거 바닥에 안 놓고서 못 가서 그래.
아름다운 장난. 뭐야, 그거 빨래야?
이것도 건조기 돌려야 돼.
아. 이상 맞을. 아, 도저히 못 있겠다 이거. 도저히 못 있겠다 그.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내 거.
아!
음.
혹시 러시아도 가셨어요?
아, 저는 러시아는 아직 안 갔어요.
강추드립니다. 저는 진짜 그 횡단열차에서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오,
너무 행복했어요. 제가 했던 여행 중에서 제일 행복했어요.
이게 이게 맞는 거니? 이렇게 안 돼요?
저는
아, 잘 하고 있습니다. 잘 하고 있어요. 네네네. 백이님 지금 백이님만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장님이.
아, 나 손이 없어졌어.
어, 사장님 하나도 안 도와준다.
내가 도와줄게.
다 했, 거의 다 했는데요?
거의 다 했어?
백이님 도와주세요.
어.
그거는 안 말라서 줘.
내 핸드폰.
아, 진짜?
야, 핸드폰에 진짜 연락 많이 와 있던데.
여기 여기.
그거 내 거 아니야, 오빠?
니꺼 내꺼 어딨어?
첫 외출이다, 첫 외출. 읍내 간대. 맛집 맛집 간대.
이 맛에, 야, 이 맛에 알바하나 보다.
육 번 방? 몇 번 침대?
아무
입장으로 오세요. 입장, 입장, 입장 오세요. 네, 여기, 여기. 이쪽 침대 쓰시면 돼요.
끝났어? 그 이미 오셔서 알고 계시겠지만 여덟 시에 파티하고요. 이번 파티는 네. 문쏘 파티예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랑 다 이쪽에 있고 수건 저쪽에 있으시니까 어? 수건 다 어디 갔지? 갖다 놨는데? 새로 갖다 드릴게요.
네.
갑시다.
아, 내가 수건 안 갖고 나와.
어허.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언제까지 계시는 거예요?
저희 다음, 다음 주까지.
아, 엄청 오래 계시네.
맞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 부산에서.
아, 맞나? 마! 죄송합니다. <laughs> 형님 차 끌고 가십니까?
우리 끌고 가는데 너는 저 타고 오는 거 아니야?
아니, 태워주세요.
태우세요!
자리 없는데?
안녕하세요. 햄버거 팔아요, 여기?
아, 겁나 맛있는 햄버거 파네.
냄새 봐, 냄새 봐, 죽여, 죽여.
A Roma many people, tutti quanti sono qua. Everybody's happy, ma non c'è felicità.
야, 진짜, 진짜 예뻐. 빨리 와봐. 야, 존나 예뻐. 빨리 와봐. 진짜 예뻐. 이, 이효리, 이효리 같아. 어, 이거 뭔가 이효리 같지 않아? 이거 들고 다니면? 왜 대답 안 해요? <laughs> 뭔가 이쁘다, 진짜.
얘들아, 다섯 시야.
나 가야 돼, 우리.
체크인 시간이야.
가자, 가자.
장 보러 가야 돼, 친구야. 정신 차려. 응, 그래. 팟타이 좋아? 팟타이 하자. 팟타이 해. 팟타이하고 너가 또 뭐 할 거야?
뭐, 뭐 하지?
우리는
아, 지겨워. 벌써? 엄마, 엄마 마음이 뭔지 알 것 같아. 지겨워. 맨날, 맨날 밥을. 야, 밥을 무슨 맨날 먹냐? 진짜 미치겠다. 어쩌다 한 번에 할 만나지.
야, 야, 야. 야, 성재야, 너 운전하냐? 운, 운전 좀 해봐봐. 계란 들어주세요.
네.
볶음 땅콩. 볶음 땅콩.
버터 사면 얼마 더 쓸 거야? 삼만 구천 원? 삼천구백 원?
근데 이거 껍질 까야 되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진심이야? 다 먹었어 혹시?
응. 그럼 하나하나 다 까야 돼?
어, 그래서 내가 아까 저거 사자 했는데 언니가 이걸로 하자 이렇게 했잖아.
아니 그냥 난 땅콩도 똑같은 줄 알았지. 야, 너 그럼 너 잘하겠다, 야. 어? 어? 이게 왜 밖으로 나왔지? 터졌나? 주전자, 주전자가 아니라 그 볶을 때 쓰는 게 뭐지? 아, 후라이팬. 후라이팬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남았는데 하나 나왔어.
괜찮다고. 아, 스트레스 받아. 이거 기름 다 달궈졌는지 안 달궈졌는지 어떻게 알아? 만져봐. 저 뭘 넣어야 되지? 숙주! 아, 계란 풀어야지, 계란 풀어야지. 계란! 이렇게 튀겨? 원래 이렇게 튀겨? 아, 기름을 먼저 두어야겠구나.
뭐?
아, 망했다. 어떡해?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뭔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것 같아.
아이고, 어떻게.
있어.
아이, 더 노, 더 할 거야.
오! 뒤졌다.
기침하는 거 봐.
그대로냐?
야,
따뜻하긴 했는데.
아, 짜서! 좀 심심하게 드시나 보다, 원래.
아니 분명히 갔다 왔는데 그대로.
다 잘 세팅하고, 잘 세팅하고.
먹으면 안 되는 거야.
계란, 계란 까, 아, 아예 까는 거.
그러니까요. 힘들다.
설구드님, 저 오늘 내일 학교 째도 되나요? 네.